아, 정신 차리자. 일어나자, 일어나. 아, 혈당 체크부터 해야지. 봅시다요.
이은하 씨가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일은 바로 공복 혈당 체크라는데요.
사실 제가 94kg까지 나갔을 때 갑자기 공복 혈당이 300까지 올라간 적이 있어요. 당뇨가 걸리고 보니까는요, 그냥 조금만 해도 지치고 그냥 사람이 나른해지고요. 정말 의욕이 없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놀래가지고 막 약도 먹고 막 체크하고 그랬었거든요. 그래서 지금은 한 20여 킬로 감량을 하고 나니까 조금 많이 호전이 돼서 지금은 딱 경계선이에요.
혈당 체크를 마친 후 바로 아침 운동에 돌입하는데요. 그런데 무슨 운동을 이렇게 열심히 할까요?
스트레칭 하시는 거예요?
아니요, 이거는 스트레칭은 아니고요. 재활 운동이라고 봐지죠.
재활 운동이요?
사실은 무릎 인공관절 수술을 했어요. 이제 여기 이렇게 아직 좀 많이 부었어요. 아무래도 이제 제가 지금 다 나은 게 아니라 2달 전에 했기 때문에 걷는데 좀 불편해요. 그래서 조금 이제 재활 운동을 이제 해주고 있는 거죠.
젊은 나이에 받게 된 인공관절 수술은 큰 충격일 수밖에 없었습니다.
갑자기 그게 1년 만에 30kg라는 무게가 찌니까 애가 이제 몸이 견디질 못하니까 무릎까지 다 무너진 건가 봐요. 그래서 작년에 수술 유방암 끝났다 싶었다가 또 무릎이래. 그래서 저더러 어떤 분이 그래요. 그러니까 넌 오뚝이야. 뭐 빨딱빨딱 잘 일어나잖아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. 그게 정말 그 댓글의 그 힘이 얼마나 고맙고 지금은 정말 긍정적인 마인드로 오뚝이 정신으로 그냥 죽어라고 열심히 운동하고 운동만이 살 길이더라고요.